뭐야? 전부 아, 이거 어제부터 했는데. 아, 선물? 참아야 돼. 잘한다. 잘한다. 괜찮지? 오, 오, 물이 대부분인데? 찔려줘. 어. 어때요? 이야, 이야. 안 돼! 폐기과 연결되나요?
나한테 반대쪽 가서 한다.
바로 가지 마.
연말 같지?
이건 이거야.
불었네?
음, 물에 넣으면 부는데 내가 어제 이, 이, 이거 하나 깠거든?
응.
이거 하나 깠는데 이렇게 해버렸어. 이렇게 이렇게 해버렸어. 이렇게 클 줄지 몰라.
터트려봐도 돼?
네가 처리해라. 이렇게 가루. 아, 너무 잘 튀겨 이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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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야! 아, 진짜. 어! 헐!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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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안 돼. 어, 아, 내 양말. 어, 이런 괴물. 아, 알겠어. 아, 이거 액체 괴물 이거 집어넣는 거 좀 도와달라고 하려고. 놀고 와. 어, 알았어.
가지고 와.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아! 눈이 없어서 그런가?
어, 다 날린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어우. 아, 뜨거. 아, 뜨거. 갈륨 묻은 곳이 이렇게 까맣게 변해. 이? 아, 으! 아, 어, 안 돼. 아, 마음에 안 들어. 아. 무심하게 그냥 <clears throat> 아무렇지 않은 척 그냥 이렇게 빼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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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부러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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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 아, 아, 못 들겠어. 아, 진짜. 아. 어, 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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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잠깐만. 따, 따, 따. 뭐야, 왜 안 하얘져? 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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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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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내 손, 내 손. 아, 뭐야. 어, 어, 장신기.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갑자기 뭐야. 아, 아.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아, 잘 안 돼. 나는 이렇게 왜 이렇게 빠르게 안 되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될 것인가? 과연. 아, 제발. 아. 이거 너무 많나? 어! 잡았어! 이거 왜 이렇게 달라붙어? 아까 안 달라붙었는데. 끈적거리지도 않던 게 책상에 엄청 달라. 아! 하나. 왜 그래? 너 왜 그러는 거야? 오! 오, 대박. 으아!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어떡해. 딱 붙여서, 붙여서 이 종이만 딱 떼어내는 된가 봐요. 떼어내는 된가 봐요. 아! 아!
응. 응. 야. 에. 안 돼.